하우스 복숭아 판매 가격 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하우스 복숭아 판매합니다. 향긋하고 달콤한 하우스 복숭아. 하우스 복숭아는 추운 겨울부터 비닐하우스에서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며 재배되는 복숭아입니다. 황도, 백도 복숭아로 수분 가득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당도, 품질, 관리 등 엄선하여 선별된 복숭아만 출하됩니다. 후숙하면 더 맛있는 하우스 복숭아. 아삭아삭한 식감에 새콤달콤한 복숭아 맛. 시원하게 달콤한 음료로도 만들어 드셔보세요. 달콤하게 후숙 후 생과로 드시거나 취향에 따라 시리얼, 요거트와 함께 식사 대용으로 드셔보세요. 개별 망포장 후 망패드와 함께 안전하게 포장하여 보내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하우스 복숭아 1kg 29,900원 무료 배송. 하우스 복숭아 1.5kg 35,900원 무료 배송. 하우스 복숭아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